오늘 두산 베어스 대 SSG랜더스 시즌 이 차전 경기입니다. 일 번 타자는 정수빈 선수입니다. 이 번 허경민, 삼 번 양의지, 사 번 김재환, 오 번 양석환, 육 번 강승호, 칠 번 헨리 라모스, 팔 번 장승현, 두산의 김동주입니다. 이번 시즌 한 경기 뛰었고요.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은 십일 점 오칠입니다. 일 번 타자는 최지훈입니다. 이 번 박성한, 삼 번 기예르모 에레디아, 사 번 하재훈, 오 번 한유섬, 육 번 김성현, 칠 번 고명준, 팔 번 이지영, 오원석입니다. 이번 시즌은 두 경기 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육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양팀 모두 엔트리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낮게 떨어지면서 볼넷. 두 번의 등판에서 많은 이닝을 소화한 게 아닌데 볼넷이 다섯 개, 이닝당 지금 볼넷이 하나예요.
네, 맞아요.
걷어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솟구칩니다.
아, 이거 멀리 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김재환의 타구 담장을 넘었습니다. 김재환 선제 투런 홈런.
패스트볼을 때렸는데 지금은 중견수 우익수가 뭐 한두 발 떼다 그냥 멈춰버렸거든요.
예,
그 정도로 굉장히 큰 타구. 살아난 김재환 지금 상당히 높은 쪽 살짝 높게 걸렸는데 완벽한 스윙에 걸렸습니다.
예,
아주 컴팩트하면서도 힘이 제대로 실렸어요.
그렇죠. 어제도 오 타수 일 안타 강승호. 받아때립니다. 왼쪽 총알 같은 타구 담장을 향해 넘어갔습니다.
아, 멀리 가요.
강승호의 솔로 홈런.
그런 변화구로 보였는데 어, 벼락같이 돌아갔고 좌익수 이 외야수들의 반응을 보면 금방 알거든요.
예, 예. 두산에서 뛰는 라모스고요. 자, 강승호의 솔로 홈런. 받아때립니다. 왼쪽으로 밀어보냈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앞에 라인 안쪽입니다. 페어볼. 자, 그리고 볼을 한번 더듬었어요. 공 이 루. 정수빈이 먼저 도착합니다. 자, 지금 하재훈 선수는 파울이 아니었느냐라고 한번 어필을 해본 건데요.
네.
자, 보시죠.
규정상 선상에 맞았다 그러면 페어입니다.
예.
판정,
케이비오에서 각 팀에 하나씩 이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판정이 나오면 곧이어서
유격수 백핸드 잡고 삼 루 선택! 삼 루 볼을 떨어뜨립니다. 볼을 떨어뜨립니다. 삼 루 세이프. 자, 이렇게 되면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여전히 노아웃.
투수 정면. 자, 삼 루 주자가 걸렸습니다. 삼 루 쪽으로 몰고 들어가고 일 루에 있던 주자 삼 루, 그리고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자, 김재환 선수의 타석인데 자동 고의사구. 이렇게 되면 일 사 주자 만루입니다.
김재환 선수 분명히 외야수인데
바운드가 됐습니다. 자, 투수 잡아서 홈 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만루 작전 대성공. 이렇게 삼 회 초 두산의 공격, 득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이제 타선을 끌어줘야 될 두 명의 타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밀어냈습니다. 우중간 우익수 따라갑니다. 원바운드. 자, 일단 손으로 막았고요. 고명준 이 루까지 뜁니다. 이 루, 이 루에 도착합니다. 어, 지금은 글쎄요, 좀 묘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투 앤 투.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이루수 쫓아갑니다. 오, 잡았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아, 좋은 수비입니다.
강승호의 좋은 수비. 자, 이제는 강승호에게
몇 점 차가 나누기까지 나오거든요.
예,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느린 땅볼 투수 잡고, 자, 오, 미끄러졌어요.
어,
자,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타자 주자 올세이프, 타자 주자 올세이프. 원바운드, 어, 볼이 튑니다.
아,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삼 루 주자 득점 한 점을 따라갑니다. SSG랜더스 스코어 삼 대 일, 쓰리 앤 원. 자, 결국 최지훈에게 볼넷을 내주고 맙니다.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어제도 나왔었죠.
네. 어제 나와서 뭐 아웃카운트 네 개를 잡으면서 투구수도 꽤 많았거든요.
예.
스물아홉 개. 시즌 성적 좋아요.
육 구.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박성한 일 타점 적시타. 이제 점수차는 한 점 차입니다.
지금 보세요. 흘러나가는 결대로 배트를 던지면서 갖다 맞췄거든요.
예.
손은 놔버렸고요. 아, 좋은 타격이네요.
끌어당겼어요. 유격수. 오, 막아냅니다. 이 루 포스아웃.
어허, 저걸 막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일 루 세이프, 일 루 세이프. 자, 삼 루 주자 득점. 동점을 만드는 SSG랜더스.
아, 굉장히 날카로운 타구를 지금 박준영 유격수죠?
예.
정말 잘 막아줬는데 병살까지 가기에는 무리 힘들었고요.
그렇습니다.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종료. 하지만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스코어 삼 대 삼입니다. 만약에 이재영 선수 폼이 좀 떨어지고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지면 이재영을 내리고 김민식을 올리겠다라는 복안이더라고요.
그렇죠.
자, 끌어당긴 타구가 내야를 벗어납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오늘 첫 타석에 보여주었던 그 절묘한 번트가 다시 필요한 순간입니다. 자, 번트를 댔어요. 포수가 잡고 일 루에 어!
오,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야. <laughs>
받아 때렸습니다. 오른쪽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자, 한 번 더듬었어요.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 랜더스. 이제 스코어는 사 대 삼.
오늘도 멀티히트 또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 쳐주고
그렇죠.
워낙 코스가 깊었기 때문에 지금 라모스가 조금 불안했는데 저건 상관없이 어차피 주자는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한 번에 처리가 되지는 않았던 헨리 라모스 선수였고 변화구 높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에레디아 볼넷 출루 풀카운트 비껴 맞았습니다. 자, 이루수 유격수 이루수 잡아냅니다. 강승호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스코어는 사 대 삼. 점수차 한 점 차입니다.
칠 회 말, 네, 칠 회 말에 이제 점수를 뽑은 걸 보면 결국 선두 타자 진루가 컸거든요.
어, 예.
지금도 이 싸움, 허경민과 노경은의 싸움이 큽니다.
비껴 맞은 타구. 자, 세 명의 수비가 따라갑니다. 오, 잡았어요. 박성환이 자신감을 내비칩니다.
야구가 정말 힘든 어려운 스포츠인데
예. 오른쪽으로 우익수 한유섬 워닝 트랙까지 갑니다.
오, 또 멀리 갑니다.
잡았습니다.
상당히 멀리 갔어요.
예.
삼분의 이 이닝 막아줬고요. 무실점.
예. 스윙.
죽어버리죠.
예. 스윙 삼진.
그리고 하이 패스트볼.
삼자 범퇴. 여전히 랜더스에는 노경은이 있습니다. 잠시 뒤에 이어드리겠습니다.
퍼 올렸습니다. 오른쪽 높게 솟아오릅니다.
아, 이게
담장 쪽입니다. 한유섬 솔로 홈런.
치명적인 한 방을 또 터트려 줍니다. 지금은 떨어지는 공의 타이밍을 맞춘 건데 굉장히 높이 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멀리 갔어요.
한유섬 시즌 오 호.
아, 아 떨어지기 전에 변화구가 죽기 전에 그냥 완전히 앞에서 맞았군요.
예, 지금 치고 나서 거의 무릎을 꿇을 정도였는데 아, 놀라운 스윙입니다.
그렇죠. 예. 공의 낙차를 제대로 맞추면서 워낙 이제 약간의 어퍼스윙.
마운드에는 문승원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시즌 네 경기 삼 세이브 오 점 사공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잡아당깁니다. 삼 루 쪽 품에 끌어안고 일 루 원아웃. 바깥쪽 돌았어요. 배트 돌았습니다.
야,
삼진 투아웃. 빗났습니다. 왼쪽 파울. 낮은 코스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경기 끝. 최종 스코어는 오 대 삼. SSG랜더스 오 연승을 달립니다.
아, 랜더스가 지금 이틀 연속 역전승. 오늘은 두산이 초반에 기세 좋게 홈런 두 방으로 앞서갔는데요.
예,
끈질기게 따라붙고 결국은 막판에 다시 뒤집는 랜더스의 뒷심이 상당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도 홈런의 힘을 보여주었던 SSG랜더스 쐐기포가 만들어지면서 오 연승을 내달립니다.